물론입니다. 요청하신 조건에 맞춰 2026 킬로패럿-26 몬스터 전투기 리뷰, 사양 및 특징에 대한 700단어 분량의 유튜브 영상용 한국어 노트를 작성했습니다. 채널 소개와 구독 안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KF-26 몬스터 전투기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F-26은 최신 기술과 강력한 성능을 결합한 차세대 전투기로 항공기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종입니다. 이 전투기는 현대 전투기의 요구사항을 완벽히 충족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스텔스 기능과 고성능 엔진을 탑재해 어떤 상황에서도 탁월한 작전 능력을 발휘합니다. KF-26은 공중 우세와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을 동시에 갖춘 전투기로서 최신 무장 시스템과 센서를 통합하고 있어 전장 상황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KF-26은 우선 디자인 면에서 매우 공격적이고 현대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날개 구조와 날렵한 동체는 고속 비행 시 안정성과 기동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스텔스 코팅과 레이더 회피 설계가 적용되어 적 레이더에 탐지될 가능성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엔진은 최신형 터보팬 엔진을 장착해 높은 추력과 효율을 동시에 제공하며 단거리 및 장거리 이착륙 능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무장 체계 또한 KF-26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미사일이 탑재 가능하며 외부 무장 hardpoint도 여러 개 마련되어 있어 임무 유형에 따라 다양한 무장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정밀 레이저 유도 폭탄과 스마트 미사일 시스템을 지원하여 목표물을 신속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장비와 통신 시스템도 최신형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동료 항공기와의 네트워크 중심 전투가 가능하며 적의 전자 방해를 효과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KF-26의 조종석은 첨단 항공전자 장치와 디지털 계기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종사가 전투 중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HUD와 다기능 디스플레이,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조종사가 즉각적으로 상황 판단을 내릴 수 있으며 자동 조종 및 항법 시스템도 탑재되어 장시간 임무 수행 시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KF-26은 다양한 기후와 환경 조건에서도 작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극한 온도, 고속 강풍, 산악지역 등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을 보장하며 연료 효율성이 높은 엔진 덕분에 장거리 임무 수행 능력도 우수합니다. 유지보수와 운용 비용도 기존 전투기에 비해 최적화되어 있어 장기 운용 시 경제적인 이점이 있습니다. KF-26은 단순히 전투기의 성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미래 전장 환경을 대비한 종합 전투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AI 기반의 임무 지원 시스템이 적용되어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전투 전략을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으며 다양한 센서와 드론과 연계해 전장 정보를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중 전투뿐 아니라 지상 및 해상 작전에서도 뛰어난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KF-26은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도록 모듈화 설계가 적용되어 있어 새로운 무기 체계나 센서 장비가 추가될 때 쉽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기의 수명을 연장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전장 환경에서도 항상 최첨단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결론적으로 2026 킬로페럿-26 몬스터 전투기는 강력한 엔진과 첨단 스텔스 설계, 다양한 무장 체계, 최신 전자전 장비와 통합형 전투 시스템을 갖춘 차세대 전투기로서 미래 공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중 우세 확보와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 그리고 높은 기동성과 정확성을 모두 갖춘 KF-26은 항공기 분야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KF-26 몬스터 전투기에 대한 자세한 리뷰와 사양, 특징을 확인하셨습니다. 이 채널 더 오토카는 자동차뿐 아니라 첨단 항공기와 군사 장비까지 다양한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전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새로운 리뷰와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글을 더 자연스러운 유튜브 내레이션용 말투로 다듬어서 그대로 영상에 읽기 좋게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나요?